회개는 예수께서 하시고 용서는 내가 성도가 받는 것이다. 이것이 구원이고 이것을 우리는 대속속량이라고 합니다. 나와 함께 나 대신, 수가성 여인과 함께 수가성 여인 대신하여, 창녀 대신 세리 대신, 세리와 하나 되어 예수님께서 회개하신 것이다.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나가 직접 나가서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 용서 안 하세요. 예수가 없는 회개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십니다. 어떤 것도 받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사람 앞에는 제물이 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어린 양 예수가 계셔야 돼요. 예수님이 제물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가 없는 회개는 하나님이 쳐다보지도 않으세요. 예수 안에 있으면 회개한 것으로 인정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회개하신 거예요. 죄는 내가 짓고 죄값은 예수님이 치르시는 거예요. 우리도 죄를 지으면 감옥에 가거나 벌금을 물죠. 그래서 죄의 삯은 뭐야? 지옥이라는 거야. 죄의 값은 사망이요. 사망이 죽은 자가 가는 데가 지옥인 거죠. 그래서 죄 지으면 지옥인 거예요. 아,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요. 죽은 뭐예요 거기서? 지옥 간다 소리예요. 죄 지으면. 사람은 지옥 가면 나오지를 못합니다. 거기서 사망 권세를 이기고 나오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 한 분뿐이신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다 행하시며 영접하면 나도 그 혜택을 받는다는 거예요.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그랬습니다. 근데 왜 자꾸 행위를 따지는 거예요? 우리의 행위가 안 되기 때문에 예수님이 유황불에 가서 죄 값을 나 대신, 수가성 여인 대신 하나 되어서 받는 것이라니까요. 믿으면 다 행한 걸로 인정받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그럼 맘대로 살아도 되겠네요. 멋대로 살아도 되겠네요. 이런 소리 하는 사람들 많이 있죠. 그 죄 때문에 지옥 간다는데 마음대로 삽니까? 죄를 지어도 되겠네. 지어 보십시오. 이 땅에서. 거반 죽을 줄 아십시오.
그 논리를 어디다 갖다 대고 그런 논리를 갖다 붙이는 건지. 자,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그게 에베소서 이 장에 있습니다. 함께 일으키셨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히는 은혜가 있다 그랬어요. 함께 살려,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함께 일으키셔. 예수를 믿는다는 게 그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히는, 하늘에 가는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영접한 이후에도 끊임없이 죄를 짓습니다. 시기, 질투, 음란, 간음, 죽이고 싶은 마음, 거짓말. 와, 사람들이 나한테 와서 있는 척 엄청 해요. 알고 보면 거짓말이야. 그 들통을 꼭 나게 하시더라고 하나님이. 있는 채 없는 채 이웃을 해하고 비판하고 판단하고, 어, 자기는 똥 묻었는데 겨 묻은 개를 어쩌고저쩌고 하는 사람이 있어. 육 덩어리에게서는 여러분 그런 것밖에 안 나와요. 그게 로마서 삼 장 십구 절 이하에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에게서만 선한 것이 나온다. 이게 성경입니다. 성경은 너희는 선한 것이 없다. 하나님만 선하시다. 선은 내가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는 것이다. 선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거를 구원 받은 자라고 하는 겁니다. 회개는 예수님이 하시고 용서는 내가 받는 거예요. 사람이, 사람이 아무리 혼자 기도해도 하나님은 예수 없이는 안 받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가능한 거예요. 이게 구원의 놀라운 기쁨입니다. 예수님께서 대신 회개하신 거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반드시 제물이 있어져야 됩니다.